우리 이제 한국에 있는 Gen Z들이 뭘 제일 많이 다운로드 받는지 아, 아세요? 어떤 카테고리를?
어, 진짜요?
압도적으로 높아요. 그러니까 인구수 대비를 보면 전 세계 일 위가 한국이에요.
어.
엠지 세대는 뭐 work and life balance가 중요해요. 그래서 묶어서 얘기하는데 저 그건 <laughs> 분리해야 됩니다.
묶어서, 예, 예, 저희 가- 묶어서, 예. 음, 네.
밀레니얼 세대는 일과 여가의 라이프 밸런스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어.
Z세대의 라이프 스타일을 보면
조은주의 Q. 대표님 그 Z세대를 그 분석한 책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네.
Z세대가 강력한 또 소비 주체로 이제 부상한 것 때문에 다들 이제 Z세대를 잘 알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Z세대가 정확히 어떤 세대를 말하는 건지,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은 뭔지 궁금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싸이월드 서비스 다들 이용해 보셨나요? 그 아, 네.
저는 이해 맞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그러니까 싸이월드를 몇 세에 이용했느냐, 또 이제 이것도 중요한 부분인데, 그러니까 싸이월드가 이천 년에 한국에 들어왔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리고 아이폰이 미국에서 이천육 년에 이제 모바일 서비스가 시작이 됐고, 한국에서 본격적으로 서비스가 시작된 해가 이천구 년이에요. 안드로이드 서비스가 시작된 해가 이천십 년. 그러니까 이천 년에서 이천십 년 이때에 모바일 서비스 그리고 소셜미디어의 경험을 몇 세에 어떻게 경험했는지가 이 디지털 네이티브에게 중요한 요소인데, 지금 이제 Z세대라고 얘기하는 세대가 구십오 년생부터 얘기하고 있거든요.
네. 아, 구십오 년생부터요. 예.
네, 이 친구들이 유년 시절과 그 다음에 초등학교 시절에 싸이월드로 친구를 사귀어봤고, 그리고 이제 모바일 서비스를 이용을 해본 세대들.
음.
그래서 이제 이게 Z세대의 주요 특징이라면, 저 이제 요즘 알파 세대 얘기 많이 하시죠.
네. 네, 뭐 알파, 베타, 예, 예, 예.
이제 뭐, 뭐 베타까지 나왔어요. 네. 알파 세대는 모바일네이티브. 그러니까 이천십 년이 아까 제가 중요한 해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모바일 서비스가 본격적으로 한국에 시작된 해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눈 뜨고 태어났더니 유튜브 검색을 하게 됐고, 그리고 동영상으로 검색하는 게 일반적인 어떤 행태.
네. 음.
이후에 베타 세대는 이십오 년, 올해죠.
음.
올해부터 태어난 친구들이 베타 세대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에이아이 네이티브죠. 이들은 눈 뜨고 태어났더니 어, 생성 에이아이로 검색을 하고, 하고, 그리고 앞으로 최근에 씨이에스에서 젠슨황이 피지컬AI라는 표현을 썼어요.
어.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인간과 기계가 공존하는, 또는 기계가 인간보다 더 뛰어난 지능이나 능력을 발휘하는, 그래서 그들과 같이 공존하는 세대에서 살아갈 세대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조은주의 Q.
요즘에 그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이 Z세대에 대한 약간 이런 선입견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Z세대는 사회성이 좀 낮다.
네.
아니면 바로 뭐 좀 퇴사한다.
아. <laughs> 네.
뭐 일각에서는 이렇게 좀 보는 시각도 있는데, 또 이런 얘기가 나오는 좀 이유는 뭔지, 그리고 X세대랑 또 M세대랑 비교했을 때 차이점은 뭘까요?
음, 네. 사회성이 낮다는데 제가 그, 이, 이 말씀에 대해서 저는 사실 좀 인정이 안 됐거든요.
어,
어, 왜냐하면 예를 들면 저, 어, 저희 어렸을 때 보면 초등학교에서 생활했을 때 한 반에 보통 몇 명이셨나요? 어,
삼, 사십 명? 저는 오륙십 명.
어, 오륙십 명이었어요.
예.
나이가 나오나요?
네.
<laughs> 네.
근데 그 또 그 안에서 친하게 친구로 지내는 친구는 몇 명 정도세요? 한 반에 어, 한 다섯, 여섯 명. 많으면 아주 사회성이 뛰어난 친구는 한 열 명이잖아요. 근데 디지털 네이티브 같은 경우에는 이미 소셜미디어에서 나랑 친구 관계를 맺고 있는 친구들이 몇 명일까요?
음. 엄청 많겠네요.
어, 최소한 내가 한 반에서 만나서 경험할 수 있는 친구들보다는 훨씬 더 큰, 그러니까 내 준거 집단의 크기 자체가 다른 거예요.
음. 네.
주말에 같이 만나서 모여서 또 서로 경험을 나누고 상호작용하고 또 헤어졌다가 또 새로운 경험들을 나누는 친구들을 또 만날 수 있고. 그래서 실제로는 디지털 네이티브가 사회성이 저는 더 뛰어나다라고 봐요.
음. 오해네요, 그러면 약간 편견.
네. 이게 실제로 최근에 정책연구원에서 이십이 년에 발표한 자료를 보면 X세대, 밀레니얼 세대, Z세대 중에 사회성이 제일 뛰어난 세대가 어딘지 아세요?
네. 네. Z세대?
Z세대예요.
오.
오십이 퍼센트가 그리고 스스로 생각하는 사회성이 뛰어나다라는 자아인지도 Z세대가 훨씬 높았고 제일 낮은 세대가 어딘지 아세요?
어. 어. X세대?
X세대예요.
오.
왜 그럴까요? X세대는 아날로그부터 디지털을 다 경험을 했지만 기본적으로 자라왔던 학창 시절이나 이것들이 학연과 혈연과 지연으로 사실은 연결되어 있는 세계가 같이 있어요.
그쵸. 음.
디지털 세대랑.
음. 네.
개인주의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집단에 있을 때는 보이스를 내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절제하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고, 그러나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제일 노력하고 있는 세대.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디지털 환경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디지털에서 자기 보이스를 잘 내봤고 나를 표현해봤기 때문에 이 세대들이 사회에 나가서도 부장님이 뭐 회식하자 그래도 오늘 약속 있는데요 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세대가 누굽니까?
네. 네.
Z세대죠. 네. Z세대의 개인주의는 정말 진, 진정한 의미의 어, 개인이 주체적, 어, 주체가 된 개인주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오히려 X세대는 가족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고 그런 차이가 좀 있,
네, 어떻게 보면 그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Z세대들이 더 유연하다고 봐도 되겠네요.
음. 유연합니다. 네, 네.
음, 어떻게 저희 제작진 분 중에서도 지금 두 분이 지금 Z세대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그 동의하신가요? 사회성이 낮다, 이제 사회성이 낮다라는 그런 <laughs> 오해다, 약간 진짜 약간 좀 억울하다 이런 거 있어요.
아, 네. 아, 동의가 아니라. <laughs> 조은주의 큐.
그러면 그 Z세대가 그럼 그 밀레니얼 세대랑도 조금 확연하게 구분된 어떤 특징이 있어요?
음. 음. 네.
아, 예.
아까 제가 디지털 얘기, 디지털 네이티브라고 말씀을 이제 드렸잖아요.
네.
Z세대가. 근데 이제 밀레니얼은 성인이 어느 정도는 좀 성장한 후에 디지털을 경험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Z세대의 라이프 스타일을 보면 온라인과, 그러니까 디지털 세계와 이 실제 생활이 중첩돼 있어요. 일하듯이 놀고 놀듯이 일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게임을 하더라도 너무 열심히 놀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꾸미기를 하더라도 너무 최선을 다해서 정말 꾸미고 있기 때문에 일과 여가의 경계가 흐릿하다, 그 넘어섰다라는 게 이제 디지털 네이티브의 강한 특징이라고 본다면, 밀레니얼 세대는 일과 여가의 라이프 밸런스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는 mz 세대는 뭐 work and life balance가 중요해 그래서 묶어서 얘기하는데 저건 <laughs> 분리해야 됩니다.
어. 묶어서, 예, 저희 가- 묶어서, 예. 예. 어, X세대는 어떤가요?
X세대가 제일 열심히 살아요.
어, 어.
<laughs> 공부 제일, 제일 열심히 한다 그러면은 어디 가서 여러분 보세요.
아, 네네.
X세대다. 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음. 조은주의 Q. 우리나라만 이렇게 좀 그 Z세대를 이렇게 좀 정의하는지 전 세계적으로 약간 이런 건지 좀 궁금합니다.
음, 음, 이게요.
예. 네.
국가별로 다 봐요. 그렇게 세대론에 대한 거는 국가별로 다 있는데, 그런데 이제 좀 흥미로운 부분이 뭐였냐면, 어, 디지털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소비하고 무엇에 관심을 갖는지를 보다 보니까 이거 계속 보거든요.
네. 네.
어떤 앱을 많이 다운로드 받는지를 추이를 보는데, 우리 이제 한국에 있는 Gen Z들이 어, 뭘 제일 많이 다운로드 받는지 아, 아세요? 어떤 카테고리를? 자기개발이에요.
자기, 어, 진짜요?
압도적으로 높아요. 그러니까 인구수 대비를 보면 전 세계 일 위가 한국이에요.
어.
이게 압도적으로 높고 그 외에 나머지 국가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만큼 한국에 있는 Gen Z들이 성장 욕구가 높고 열심히 산다.
성장에 엄청 관심이 많네요. 오. 어.
그러면 타임 관리 앱을 거의 다 쓰고 있어요. <laughs> 업무의 생산성 도구로서는 슬랙과 노션을 같이 사용을 하고 있고, 예를 들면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그러면은 저희 회의할 때 <laughs> 제가 Gen Z 친구들 보면 바로바로 다 실시간 기록들을 다 한 다음에 그 자리에서 바로 이제 things to do를 정리하고 타임라인 정리하고 노션에서 바로 다 정리 끝내가지고 링크 보내오더라고요.
음.
중국이, 중국에도 국가적 좀 특수 특성을 보면 아마 중국과 이렇게 비즈니스 하는 분들 많이 느끼셨겠지만 외부적으로 어떻게 보이는지가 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네. 네.
왜 중국 문화에 보면.
음.
그리고 스케일이 크잖아요.
네. 네.
유난히 더 건강이나 나의 외모나 이런 것들을 가꾸고 또 그것들을 건강하게 이너 뷰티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건강 관련된 앱들의 다운로드가 중국이 높아요.
아, 미국은요?
미국에 있는 친구들은 그 사회 문제에 관심 많아요.
네. 사회 문제에 관심이 많다.
네, 네. 이게 소비를 할 때도 기본적으로 환경이나 소비나 어떤 젠더 이슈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우리 브랜드 쪽에서 brand activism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회적 보이스를 내고 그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충실하게 따르는 또는 사회적 그 보이스를 내면서 행동하는 브랜드, 이런 브랜드들이나 이런 소비에 대해서 좀 더 민감도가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음. 네. 음. Z세대들이 어떻게 보면은 건강에 굉장히 관심이 많네요. 네.
지금 요즘 Gen Z에게 저속노화라는 키워드 아시잖아요.
어, 예, 저속노화. 예.
그 누가 제일 많이 그 저속노화를 보는지 아세요?
혹시, 어, 진짜요?
Gen Z입니다. 네, Gen Z예요.
어, 되게 의외다.
여러분은, 여러분은 그 저속노화에 대한 콘텐츠를
되게 의외다. 예.